아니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도 저렇게 심하게 출렁거린다고? 안에 물풍선 넣어뒀나? 와, 그냥 살짝만 움직여도 과하게 흔들리는데 이게 너무 어색합니다. 심지어 저는 키 크고 마른 체형을 선호하기 때문에 실제 커마에선 가슴 사이즈도 제일 작게 해둔 건데 이러네요. 아, 근데 이쁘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사실 이쁜 건 맞잖아요. 제가 괜히 억까하는 게 있나 싶기도 했어요. 왜냐면 제가 극찬한 스텔라 블레이드의 이브도 사실상 가슴이 과하게 큰 캐릭터이긴 하니까 말이에요. 막상 자세히 비교해보면 이브도 모션이 저런 느낌이었을라나 해서 간만에 플스 한번 켜봤습니다. 와, 씨. 모션 미친. <laughs> 아, 형태형 당신 정체가 뭐야 도대체. 진짜 십덕이 재능을 갖추면 이렇게 되는 건가? 이건 모션이 아니고 거의 리얼 수준인데. 와, 눌리는 모션까지 이렇게 되어 있네. 진짜 뭐하는 사람이지? 아, 게임 만드는 사람이지. 아니 이건 빈딕투스랑 스텔라를 비교해서 안 되는 거네 애초에. 이 정도면 여캐 모델링이랑 신체 모션은 시프트업이 그냥 세계 탑 아닌가? 이 뭐 다른 게임에서도 이 정도 급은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잠깐 다시 빈딕투스로 와서 물풍선을 보자면, 와 씨. <laughs> 이렇게 비교해놓고 보니까 빈딕투스의 캐릭터 모션이 조금 이질감 느껴지는 게 맞긴 하지만 스텔라를 수십 시간 해온 우리 눈이 너무 고급화된 게 더 큰 것 같다고도 느껴졌습니다. 스텔라 막상 플레이할 땐 이브 이쁘다, 캐릭터 잘 뽑혔다 정도였지 이렇게 대놓고 하나씩 비교하니까 무슨 여자 캐릭터 깎는 장인 수준이었어요. 이브가 뛰어다닐 때도 가슴이 흔들리는 건 똑같지만 묘하게 너무나도 자연스러웠고 걷고 뛰고 빠르게 뛰고 느낌이 확 달랐습니다. 심지어 옷의 질감 표현도 좋아서 그런지 의상에 따라서 모션이 다르다고 착각하게 될 정도였어요. 심지어 빈딕투스는 초고성능 피씨로 돌린 화질 좋은 상태였고 스텔라 블레이드는 플스파이브 기본판으로 돌린 건데 말이죠. 이브 엉덩이 모션 또한 진짜 여기서 조금만 더 오버했다면 과하다고 느껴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 경계선을 완벽히 딱 밟기 직전까지만 깎아놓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심지어 더 놀라웠던 건 검색하다가 알게 된 건데 이브의 모션이 가슴이 팔에 눌리는 거라든지 이렇게 모이는 장면 이런 것들이 작년 말에 패치를 한 거더라고요. 원래는 그냥 기본 모양이었는데 형태형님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리얼하게 다듬어서 패치를 해서 이렇게 바뀐 거였습니다. 진짜 이 아저씨의 진심은 어디까지일지가 궁금해지네요. 빈딕투스도 캐릭터 자체는 미형이라서 나쁘지 않으니까 너무 과한 물풍선 모션만 조금 더 자제하듯이 고쳐주면 그래도 충분히 캐릭터성은 평타는 칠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저희 눈이 너무 심하게 높아졌다는 걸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심지어 이틀 뒤면은 이 장인이 만든 작품을 고사양 피씨에서 제대로 느껴볼 수 있을 텐데 진짜 더 기다려집니다. 솔직히 모드가 원작을 해칠까봐 걱정이 되는 수준이에요. 모더들이 형태형님처럼 잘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인 추천은 스텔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모드 없이 순정으로 일 회차 플레이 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모드는 이 회차부터 해보셔도 되잖아요. 물론 저는 항상 순정으로만 달립니다. 그럼 곧 출시할 스텔라 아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빈딕투스는 아직 출시가 멀었으니까 그 사이에 많은 업데이트로 인해서 좋은 게임으로 출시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would play those games with you.